예, 삼만 원짜리 열선조끼가 겨울 라이딩에 얼마나 도움을 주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온로드존의 파워라이더이고요. 삼만 원짜리 쿠팡에서 삼만 원 주고 산 열선조끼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예, 일단 테스트 조건은 현재와 같습니다. 현재 외기 온도는 십 점 팔 도, 습도는 이십삼 퍼센트 정도이고요. 이 상태에서 예, 열선조끼를 켜지 않고 라이딩을 하고 열선조끼를 킨 상태에서 다시 라이딩해서 온도를 한번 측정해 보려고 하고요. 다른 조건은 다 똑같습니다. 입은 옷도 똑같고, 예, 나머지는 다 동일한데 단지 열선조끼의 전원을 켰느냐 켜지 않았느냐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달릴 때 배가 가장 시렵거든요. 한번 배 온도를 측정을 해볼 거예요. 한번 배 쪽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첨단 장비 나왔죠? 적외선 온도계 한번 측정해 볼게요. 예, 한번 보시죠. 현재 재킷을 입고 왔지만, 예, 재킷을 입고 내피까지 입었지만 현재 내피 안쪽에 입은 열선조끼, 전원을 켜지 않은 열선조끼 표면 온도는 십칠 점 사 도입니다. 예, 이제 여기서부터 열선조끼를 켜고 한번 이삼십여 분 정도 달린 후에 다시 온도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저는 항상 겨울에 열선조끼를 쓰는데요. 어, 이거 지금 삼만 원짜리 요 제품 지금 키자마자 뭐 한 삼십 초도 안 돼서 이미 따뜻한 게 느껴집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늘은 일부러 예, 여러 바이크 중에 오늘은 바람 가장 많이 받는 호넷을 타고 나왔거든요. 앞에 스크린도 없어요, 네이키드에다가. 아무튼 벌써 따뜻하게 느껴지는데 지금 바람을 얼마 안 맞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거든요. 한 이삼십 분 정도 달려보고 나서 그때 한번 온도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이삼십 분 정도 열선 조끼 끼고, 예, 키고, 예, 이삼십 분 정도 달려왔고요. 예, 이제 해가 지는 진해 바닷가로 왔는데요. 아까보다 오히려 기온은 더 추워졌을 수도 있거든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 예, 십 점 일 도까지 내려갔어요. 아까보다 조금 더 추워지긴 했는데 현재 이제 열선 조끼가 잘 작동을 하는지 한번 봐야겠죠. 예, 열선 조끼가 한번 작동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어, 현재 불 들어온 거 보이시죠? 이게 원래는 처음 켜면 빨간색인데 이게 온도가 너무 계속 고온으로 유지되면은 자동으로 단계를 낮춘다고 해요. 지금 빨간색으로 계속 유지될 정도의 그 뭐 기온은 아니었던가 봐요. 아무튼 지금 빨간색으로 하면 공정한 테스트가 안 되니까 다시 흰색으로 바꾸고 한번, 예, 한번 다시 온도계를 이용해서 온도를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첨단 장비 다시 등장했습니다. 첨단 장비. 자, 이제 재킷을 열어서 열선 조끼 온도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이삼십 분 정도 주행을 했고요. 열선 조끼 킨 상태로 이미 온도 차이가 거의 사십일 도 넘게도 느끼고요. 자, 실제로 많이 따뜻해요. 지금 실제로 많이 따뜻하기 때문에 뭐 열선조끼가 따뜻할까 말까에 대한 의심은 굳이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따뜻하고 예, 후끈후끈하다고 표현해야 되나? 열선조끼 이제 결론 내드려야죠. 여기 지금 아이언맨도 아니고 빨간색 보이시죠, 가슴에? 예, 열선조끼에 대해서 뭐 제 나름대로의 결론을 내드리자면, 저는 사람들한테 항상 이렇게 얘기하곤 합니다. 열선조끼를 한 번도 안 써보신 분들은 계셔도 열선조끼를 단 한 번만 써보신 분은 안 계시다고 말이죠. 겨울 라이딩, 예, 특히 배가 차가운 이런 겨울 라이딩에서 열선조끼는 아주 고마운 장비가 될 거고요. 특히 열선조끼 구매하실 때 배에 열선이 있나 없나, 등에만 있는 제품들도 있거든요. 배에 열선이 있나 없나 한번 체크 꼭 해보시고요. 그리고 예전처럼 뭐 열선조끼가 엄청 비싸진 않아요. 몇십만 원씩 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오늘 테스트하는 삼만 원짜리 제품 요런 거 한번 속는 셈 치고 사셔서 한번 써보시면, 아, 이런 신세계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오늘 간단한 테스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OnroadZone 파워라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